안녕. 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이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 계시나요? 요즘은 하루하루가 굉장히 짧은 것 같아요. 할 일도 많고 챙겨야 할 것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자, 그래서 항상 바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습관처럼 영어를 배우실 수가 있게 하루 하나의 토픽들로 다양하고 따끈따끈한 표현들을 저와 같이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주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두둥. A blind date. A blind date. 소개팅이에요. 자, 소개팅. 말만 들어도 굉장히 설레죠? 누군가를 처음 만나서 알아간다는 것은 정말 즐겁고 흥미로운 일인데요. 자, 그러면 소개팅 상황에서 쓰실 수 있는 표현들 저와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let's go!
구독 꾹!
소개팅을 먼저 시작하시기 전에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팅은 주선을 해주는 거죠. 여러분들은 약간의 정보만을 가지고 그 사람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팅을 주선해주다. 소개팅을 A에게 음, B를 주선해주다 라는 표현부터 먼저 배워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 표현은요. Set up on a blind date. Set up on a blind date with. 자, 그리고 두 번째는 fix up on a blind date. Fix up on a blind date with. 자, 제일 마지막에 with 이 붙는 거는 누구누구와의 이런 식으로 표현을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냥 소개팅을 했다라고 누가 주선했다라고 할 때는 그냥 set up on a blind date까지만 쓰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set up on a blind date, fix up on a blind date, 그리고 마지막에 누구누구와 하실 때는 with, 그리고 대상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문으로 천천히 하나씩 저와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예문은요. My friend set me up on a blind date. My friend set me up on a blind date. 자, 내 친구가 나에게 소개팅을 주선을 해줬다 라는 표현이죠. 자, 이때 set은 과거형이 되겠어요. 현재형 같은 경우에는 s가 붙든지 혹은 진행으로 진행이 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예문은요. Can you fix me up a blind date with your friend?
Can you fix me up on a blind date with your friend? 자, 너는 나에게 너의 친구와 소개팅을 주선해 줄 수가 있니? 이런 표현으로 어, 쓰일 수가 있어요. 자, set up과 fix up은 일정하게 정하다라는 의미의 arrange와 비슷한 표현이 되겠어요. 그래서 뭔가 일정을 정할 때 우리는 arrange라는 표현을 씁니다. set은 그 자체가 두다, 놓다, 그리고 하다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가지고 있고요. fix는 가장 대표적인 게 고치다 라든지 뭐 예를 들어 fixed seats. 콘서트에 가시면 고정된 좌석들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정하다 이처럼 주로 뭔가를 정하다라는 표현이 어, 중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두 표현은 정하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추가적으로 표현으로는 이제 get a blind date 그리고 have a blind date, go on a blind date 등이 있어요. 자, 이제 예문으로 익혀볼게요. I went on a blind date with anticipation. I went on a blind date with anticipation. 나 소개팅 기대하고 가서 실망을 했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이 예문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 그냥 go on a blind date의 과거형이에요. 근데 내가 소개팅을 갔다. 근데 with anticipation이 나오죠. anticipation은 anticipate, 추측하다라는 뜻과 disappoint, 그리고 이게 명사형으로 ment가 붙어서 자, 추측을 하고 갔는데 기대를 하고 갔는데 실망을 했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런 트렌디한 표현 익혀두시면 좋겠죠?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I've got a blind date this Saturday. I've got a blind date this Saturday. 자, 나는 blind date이 있지롱 이런 뜻의 의미겠죠. I've got. 여러분들의 일정인데 주로 제가 get 같은 동사는 말씀드렸다시피 수동의 표현이 강합니다.
좋아요.
이제 소개팅이 진행이 되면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는 그린라이트 상황, 여러분들 소위 말씀하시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게 되는데 자, 그러한 상황들에서 쓰시는 표현들을 저랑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표현은요. Make oneself known. 두 번째는 ask someone out. 세 번째, fall in love at first sight. 자, 요거를 한번 이용을 해서 제가 한 문장으로 쭉 여러분들한테 상황 설명을 먼저 드라, 어, 드리도록 할게요. I try to make myself known because I fell in love with her at first sight. So I asked her out on a blind date.
자, 한 번 더. I tried to make myself known because I fell in love with her at first sight. So I asked her out on a blind date. 자, 그렇게 요렇게 한 예문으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할게요. Make oneself known. 자, 이거는 정확하게 직역해서 표현을 하면 스스로를 알려지게끔 하다 라는 뜻인데, 쉽게 말해서 스스로의 뭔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누군가에게 알려질 수, 나의 매력이 누군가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다, 매력 발산하다, 소위 말해서 그렇게 얘기하실 수가 있어요. 자, 내 스타일이 눈앞에 딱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What should we do then? 에? 자, 매력 어필을 해야 되겠죠? 매력 발산. 나에게 빠져! 한번 빠지면 헤어나지 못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매력을 충분하게 보여줘야 돼요. 오케이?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make yourself known. 오케이? 자, 매력 발산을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매력 발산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호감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만나볼래요? 하고 해야 되겠죠. 용기를 내셔서. 자, 이때 만나자고 하다, 데이트를 신청을 하다 라고 할 때는 ask someone out, ask someone out, someone, 누군가에게 out, 데이트를 신청하는 거예요. 왜냐면 첫눈에 빠졌기 때문이죠. 자, 남녀는 무조건 첫 만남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EJ teacher의 생각은 그래요. 자, 여러분 혹시 제가 이렇게 과학적인 통계 수치까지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할 줄 몰랐습니다. Um, eighty-five percent of people. 자, 통계적으로 대부분의 사람들 중 팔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처음 만나는 이성한테 이 사람 내 스타일이야! 하고 호감을 느끼는데 오 분도 채 걸리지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첫눈에 반하다? 라는 표현이 있겠죠? 영어로는 fall in love at first sight. Fall in love at first sight. 자, fall in love. 사랑은 여러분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지다, 넘어지다 라는 뜻의 fall을 써요. I fell in love with him at first sight. I fell in love with him at first sight. 나 처음에 그한테 완전 홀딱 빠, 빠, 빠졌잖아. 아, 너무 너무 진짜 사랑에 빠졌어. 뭐 이런 식의 표현이죠. 자, 그래서 어, 사랑은 재고 따지고 간보는 건 아니다 라는 오늘의 작은 교훈. 자, 오늘의 표현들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들 재미있게 영상을 보셨으면 제가 너무 굉장히 행복할 것 같아요.
알림 설정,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자, 이처럼 소개팅을 하다 라는 표현이 제가 가지다 라는 표현만 있을 뿐 아니라 얻다의 의미로 수동의 의미도 쓸 수가 있게 되죠. 자, 오늘은 소개팅 편 이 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다음번 토픽은 어, 소개팅 이 편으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애정이 넘치는 이제이쌤과 함께 공부하고 싶으시면 신촌 와이비엠으로 오세요. 안녕!